참견을 하기 전에 충격적인 후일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다 충격적인데.
4달 전 받은 DM 때문입니다.
역 건너 사거리 바텐더. 역 건너 사거리 바텐더. 혹시 그쪽 남친 맞나요? 그쪽 남친 파트너인 거 알아요?
아니.
전 여친 만나려고 나갔었어.
어?
이거 결혼하면 안 돼요, 이거 절대.
아, 무서워.
카페 사장이랑 필라테스 강사를 만나보면 돼요.
한꺼번에 다 같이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꺼번에 다 모아놓으면 금방 들통나요.
바로 티나는 거지.
난 도저히 신뢰가 안 가고 찝찝하다. 그런 생각이 든다면
대신 누군가에 휘둘리지 말고.
진짜 8개월 전으로 모든 걸 다 돌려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코로나19 때문에 결혼식을 잠시 보류한 사이 전 여친이 계속 DM을 보내 괴로웠던 사연.
어!
짤의 전쟁 16회 고민녀입니다.
아, 기억나, 기억나, 기억나.
MC분들의 참견 중 혜진 언니와 우재 오빠의 참견을 듣고 사자 대면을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, 사자 대면을 하기로 했어요.
그래, 만나야지.
진실이 뭔지 정말 궁금했거든요.
그렇지.
그런데 남친의 반응이, 오빠, 나 그 여자들이랑 사자 대면 할래. 오빠 떳떳하다며. 더 이상 오해하기 싫고 만나는 게 답인 것 같아.
미쳤어?
어?
이거 봐라, 이거.
그딴 걸 왜 쓸데없이 네가.
우리 결혼하기로 했고
싫어!
어머, 어머.
싫어!
사자 대면하게 해달라는 제 말에 거의 경기를 일으키던 남친.
와, 대박.
그런데 거기엔 다 이유가 있었더라고요.
Reason.
증거 보시죠.
뭐지?
자, 고속도로
유료 고속도로 미납 통행료. 심지어 미납이야.
미납했어요.
니나무 왜 했어?
애진가면 내지. 그냥 그 2,000원 내기 싫어갖고 미납이야.
심지어 강원도를 갔다 왔습니다.
와.
예.
카페 사장!
자, 사진 보이시죠? 카페 사장님과 결국은
에이.
강릉 갔네, 강릉.
갔습니다.
강릉이야, 저기.
강원도를 갔어요. 말도 안 되지. 이걸 보고 알았죠. 남친과 카페 사장은 여전히 만나고 있는 게 맞더라고요.
와, 이게 어떻게 해야 돼?
정이 뚝 떨어진 저는 파혼 절차 중입니다.
아,
무슨 이게 무슨 간이 얼마나 할까?
어차피 남친 혼자 살던 집을 신혼집으로 꾸며 살기로 한 터라 큰 타격은 없습니다.
다행이다.
다만 지금 좀 정신을 차리기 힘든데 그래도 단호하게 결정 내리게 도와주신 MC분들 정말 고맙습니다.
아, 어떡해. 그러니까 만나지는 못한 거네요, 결국.
왔습니다. 대면을 못 타게 할 수밖에 없죠.
야, 그러면은 그 필라테스 뭐
왜냐면
다 맞나 봐.
어디 진짜라는 거잖아요.
다 진짜인 거죠.
전 여친이 한 건 했네.
우리가 처음에 너무 오지랖 아니냐 이것까지 하는 건 그랬었는데
네.
좀 이상해 보인다.
그러니까 막 댓글로 막
그지?
봐요.
도배를 했잖아요.
정상이 아닌 것 같다고 했는데.
그러니까 너무 객관적일 필요가 없어. 난 이제 조금 더 계속 쭉 더 주관적으로 갈게요.
잘 됐어요. 정말 정말 잘 됐어요.
자, 어려운 결정을 한 우리 고민녀한테 따뜻한 위로의 한마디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마디요.
우리나라의 그 어마어마한 고지서 시스템에 감사하며 다행히 벗어나신 걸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창창한 미래가 펼쳐질 겁니다.
뭐 아주 임팩트 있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. 전화위복.
응?
예.
아이고.
응원합니다. 네.
예. 아니 근데 저는 고민녀한테 위로가 아니고 위로를 왜 해? 너무 잘 된 일이잖아요. 했으면 지금 큰일 날 뻔한 건데 잘 피해 가신 거잖아요, 지금. 저는 고민녀의 그 앞으로의 새로운 삶, 본인을 위한 삶 응원합니다.
KBS Joy.